아, 예, 시작하세요.
알겠습니다. 견우야! 미안해! 나도 어쩔 수 없는 여잔가 봐!
저 죄송한 남자 배우 뽑고 있어서요. 왜 오셨지? 어쨌든 고생하셨습니다.
응.
아씨, 뭐 먹지?
아, 짜장면 먹어. 뭘 고민해.
아, 짜장면 좋다. 아, 근데 아, 쌈뽕도 좋은데.
<laughs> 그냥 짜장면 먹어.
아씨, 배고파. 몰라. 니네 알아서 시켜.
아, 나는 그러면 아, 짬짜면.
짬짜면? 뭐? 오케이. 그냥 시킨다.
음.
나 잠깐 전화 좀. 어, 슬기야. 어. 아, 그래? 아니, 내가 시간이 될지 안 될지 잘 몰라가지고. 어, 그래. 내가 시간 봐서 다시 연락 줄게. 어.
야, 무슨 전화를 그렇게 떨떠름하게 받아?
아, 아니. 친구가 부탁 좀 들어달라 그래가지고.
뭐 누나 저번에 얘기했던 그 사람?
왜? 뭔데?
아니 형 들어봐요. 이제까지 연락 없다가 자기 필요할 때만 전화해서 찾는 게 그게 맞는 상황이에요?
아이, 근데 얘는 착해.
아니 지금 뭐 착하고 말고 중요한 게 아니잖아 지금.
아, 그 대충 들어보니까 어떤 건지 알겠다. 내 주변에도 그런 애 몇 명 있거든.
아, 근데 이렇게 부탁하는데 안 들어줄 수도 없고.
누나가 착해서 그래. 자꾸 누나 착한 걸 이용해 먹는 느낌이 든단 말이지.
아, 그래? 근데 나도 솔직히 예전에는 설화 같았는데 요즘 생각해보니까 그냥 그 에너지랑 뭐 시간 같은 거 나 더 좋아해주는 사람한테 쓰는 게 뭐 맞는 것 같기도 하고.
너무 다 받아주지 마. 이거 마셔도 되지? 아니 생각해봐. 어? 누나 그 부탁 들어주고 난 다음에 고맙다고 말한 사람 있어? 없잖아. 진짜 고마웠으면 그렇게 행동 안 하지. 안 그래?
뭐 생각해보니 그런 것 같기도 하고.
아니, 근데 또 어떻게 생각해보면 그래, 맞아. 그 고맙다고 말하는 게 맞긴 한데 또 표현을 잘 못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.
그래도 가끔씩 서운하고 막 그러기는 하더라고.
우리한테나 그렇게 잘해라. 어? 아, 암튼 이번엔 부탁 들어주지 마. 완전 나쁜 년이네.
야, 그래도 친구인데 연이라니 좀 불쾌하다.
야, 뭐가 불쾌해.
아니, 그렇잖아.
설아가 불쾌해한다? 그치? 설아가 불쾌하면 안 되지, 그치? 야, 서건아, 네가 잘못했네. 어. 네가 아주 설아를 아주 불쾌하게 할 뻔했어. 네가 잘못했네, 네가. 어.
<laughs> 진짜. 내가? 그래, 어, 내가 잘못했네, 내가. 어? 내가 잘못했어. 어? 내가 아주 큰 실수를 할 뻔했네, 내가. 어, 내가 아주 큰 실수를 할 뻔했어, 조용. 똑똑히 들어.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알아.
아이, 몰라. 나중에 생각해.
아니, 근데 우리한테도 좀 살갑게 좀 해줘봐.
야, 그건 너네가 편해서 그런 거지. 그리고 이렇게 나같이 예쁜 사람이 어디서 이렇게 편하게 있을 수 있겠어? 안 그래?
쟤는 저번부터 왜 이렇게 적당히를 모르냐.
아, 누나. 누나 진짜 이럴 때 보면 좀 심각하네. 민지보다 더 심한 것 같아, 가끔씩.
내가 뭘? 아, 어제 안 그래도 민지랑 카톡했는데 다음 주에 자기 데리러 오래. 같이 갈 사람?
우리 각자가 가진 마음은 하나인데 살면서 만나는 마음은 너무 많다. 우리는 마음의 크기에 맞게 만나는 마음을 줄여야 할까?
짜장면이나 먹자.
아니면 각자가 지니고 있는 마음을 키워야 할까?
나 짬뽕.
쓰레기들 하여튼간. 난 짬짜면.